자, 오늘 벌레 포켓몬들로만 한번 배틀 해볼 건데요. 시청자 포함 오늘 벌레 포켓몬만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벌레 포켓몬 대전 첫 번째 게임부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올브. 아, 이것도 최면술인데. 풀죽음 풀죽음. 딱 풀 죽었네. 그렇지. 아, 벽 쳐줬다. 내 인생 끝났다. 이렇게 된 이상 급소를 노린다. 어림없는 소리.
어림없는 소리.
와, 진짜 개토 나오네. HP 회복 뭐야 이거. 레알 토 나오네. 풀죽음 노리면서 상대 턴이나 깎아 먹자. 미친 명상. 어시스트 파워? 나올 만한 게 그거밖에 없는 것 같은데? 급소샷이 났더라. 급소. 그렇지. 말하는 대로. 그렇지. 다음. 자기 과신까지 터져줍니다. 아, 이게 리플렉터가 깔려서. 리플렉터만 없었으라. 깨꼬다. 가라, 다테우지네. 응? 다테우지네로 뺄 줄 알았는데 안 뺐네요. 오케이. 뭐 상관없어요. 이런 미친. 야, 이거 큰일났다 이거. 잠깐만. 아, 이게 자만이 아니라 나는 솔직히 풀드가 뻔하니까 교체할 줄 알았는데 교체 안 하네. 근데 이거 메시붕이라서 몰라 아직. 자, 다이제트로 상대 잡아주겠습니다. 그렇지. 공격력, 방어력, 보충. 아, 방어력이래. 공격력, 스피드. 가자. 이거 봐, 다테우지네 있잖아. 오, 킹 다테우지네. 다테우지네도 생긴 거 은근히 멋있다. 그치? 은근 멋있어. 아! <laughs> 잠깐만.
아, 기띠라고? 버티나? 버텼다. 와, 씨, 개깜놀했네. 오우. 와, 진짜 물레구가 튼튼한 메시붕이어서 다행이야. 근데 기띠는 좀 놀랬다. 수고하셨습니다. 와, 예측샷 빗나갔을 때 진짜 어지럽더라. 자, 벌레 대전 2차전 가도록 하겠습니다. 어? 와, 멋있긴 하다. 목숨 걸기 공격. 같이 뒤지자. 좋았어. 1대1 교환 성공. 갑주무사. 상대는 버터플 버터플 버터플. 아. 네? 이건 별로 좋은 선택이 아닌데요. 그리고 두 번만 때렸습니다. 죽어. 기띠겠죠? 아, 뻔해요. 이거 페로코치 뺐어야 됐어. 이게 내가 볼 때 뒤 불카모스다. 이거 페로코체 안 빼는 거 보니까. 그러니까 이게 투구분원 죽은 게 너무 컸습니다. 어? 게노섹트인데? 기어 체인지. 와. 와, 진짜 세긴 하다. 야, 이거 잠깐만. 게노섹트 기어 체인지 해가지고 이거 내가 진 거 같은데? 내가 진 거 같은데? 수고바위. 수고하셨습니다. 이제 안 속음? <laughs> 어떻게 해야 속지?